안녕하세요, 인생컨입니다. 저에 대해서 각종 의심을 담은 댓글을 제가 보면서 생각이 많아졌는데, 원래 채널 커뮤니티에 변호사 등록번호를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못 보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 얼굴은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실 최근에 성공학 팔이 등에 대한 의혹이 불거지고 있고요. 거의 대인증의 시대랄까? 뭐 이런 게 도래한 것 같아요. 저도 성공학 팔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비판적인 견해를 갖고 있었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끌어당기의 법칙 비판도 한번 한 적이 있고, 또 월 1,000만 원이라는 부분에 대한 비판도 한 적이 있죠. 이게 참 슬프지만 실제로 연봉소득, 근로소득으로서 1,000만 원 이상을 올리는 사람들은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극소수에 해당을 하고, 그런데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라든지 어떤 방법론을 이야기를 해주면서 누구나 돈을 다 벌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그때 다른 영상에서도 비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인증을 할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이런 관련해서 논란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사실 농담 삼아 말씀드리면 제가 그렇게 잘생긴 얼굴이 아니에요. 그래서 메시지가 중요하지 얼굴이 중요하냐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식사하신 거북하실까봐 가리고 싶었는데 결국에 공개를 하게 됐네요. 사실 이건 농담이고, 실제로는 고민이었던 게 어떤 거였냐면 제 아이 때문이었어요. 제가 알려진 사람이라서 아이가 처해질 어떤 환경이나 여러 가지 상황이 우려되는 게 있었습니다. 피해가 갈 수도 있고, 저는 아이의 부모가 유명인이면 교육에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연예인분들이 자녀 키울 때 왜 외국에서 키우는지도 솔직히 공감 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처음부터 아이가 누구 아빠나 누구 엄마가 유명인이다라고 하면은 그 아이가 유명세에 시달리면서 자연스럽게 접하거나 이런 배워야 되는 환경들이 많이 달라집니다. 뭐 인간이 배워야 할 것을 사실 자연스럽게 배우려면 그 사람에 대해서 격의 없이 대하고 뭔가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야 되는데, 부모가 유명한 사람이면은 아이도 주변의 시선도 신경을 써야 되고, 특히 뭐 시기나 질투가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부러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아이가 깊은 사고를 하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던 게 사실인데, 제가 시작한 일이니까 어쩔 수 없이 책임을 지고 얼굴도 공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이렇게 늘어날지 몰랐어요. 처음에 마통론 영상으로 뜨면서부터 유튜브에 책임감을 가지게 됐고, 그때부터 솔직히 말하면 뭐 썸네일도 연구하고 내용도 좀 더 고민해서 많이 올리게 됐는데, 지금 구독자가 5만 정도 됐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개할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는 부분이 있었던 게, 제 신분을 의심하는 댓글에 저 대신 싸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기도 했고, 그런 수고를 더 이상은 안 하셔도 되게끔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변호사 하면서 라이브 같은 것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유튜브도 꾸준히 하려고 하고요. 일단은요, 제 지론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돈은 많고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 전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전 글른 것 같아요. 이미 틀렸고, 그래서 돈이라도 열심히 벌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시청자분들은 부디 돈 많이 버시고 안 알려진 삶을 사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우선 댓글을 보면은 뭐 변호사 맞긴 맞나요? 유튜브는 믿을 게 못 돼서. 이거는 당연히 합리적인 어떤 생각이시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비판할 거는 전혀 없고, 제가 법률 관련 이야기를 하고 촬영에 이제 법률 관련 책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의심이 한 단계 발전해요. 그래서 변호사 맞으세요? 이렇게 영상을 자주 찍을 여유가 있으신 게 신기하네요. 이제는 뭐라고 하냐면 송무 담당 사무장은 아니신가라는 의심을 하시는 댓글도 있었어요. 조금 슬픈 거는 저도 솔직히 당연히 소송하면서 이거 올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의심의 대상이 열심히 사는 게 문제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 좀 슬펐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유라는 거는 그 사람의 시간 활용에 따라 많이 달라집니다. 여유가 없다면은 그 일이 후순위거나 아니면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의미지 그걸 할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의심돼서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이 이제 까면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제 학부 인증 그리고 이제 자격증 인증 순으로 할게요. 저는 학부는 고려대학교 졸업했고요. 석사는 중앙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중앙대학교 로스쿨을 나왔습니다. 저는 사시 출신은 아니고요. 아마도 다 아시겠지만 이제 현재 변호사가 되는 방법은 로스쿨을 가는 방법이죠. 로스쿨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 전문 석사학위를 취득하는 대학원입니다. 그래서 학부를 졸업을 해야지 로스쿨에 갈 수 있는 구조고요. 로스쿨에 입학을 하려면은 LEET라는 법학 적성 시험이라는 시험을 봐야 되고요. 그 시험에서 보통 고득점이 나와야지 로스쿨에 입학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뭐 학점이나 자기소개서, 또 봉사활동 등등등의 여러 가지 스펙도 들어가고 또 영어도 보게 돼요. 이제 들어가서 법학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이제 로스쿨에 들어가야지 변호사 시험을 볼 자격이 주어져요. 그래서 이 변호사 시험을 볼 자격이 주어진 상황에서 이거를 통과를 해야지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2013년에 로스쿨에 입학을 했고 2016년 4월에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어요. 2016년 1월에 이제 5회 변호사 시험에서 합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조금 있으면 만으로는 8년, 우리 흔히들 연차로 얘기하면 9년차 변호사가 됩니다. 저는 사실 채널 운영하는 게 좋아요. 댓글을 보다 보면 좋은 댓글도 정말 많이 달리고 삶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저희 채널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댓글을 볼 때마다 느끼는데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진짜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다. 사실 사람이 글을 쓰는 내용을 보면 굉장히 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굉장히 좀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댓글로 제가 과거에 진짜 센 사람들의 공통점이라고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인생컨닝 시청자다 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는데 제가 빵 터졌거든요. 어쨌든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얼굴 공개 아직 안 해가지고 다른 분들과 싸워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혹시 제 의견을 비판하고 싶으신 분들은 메신저가 아니라 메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인생컨닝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잘생길 얼굴이 아니라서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인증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 게 5만도 넘기도 했고, 계속 댓글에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 의심도 달리고, 또 제일 큰 게 최근에 그 유튜브에서 성공팔이 흐름이 있어서 성공팔이에 대한 비판론이 있고, 저도 사실 그 부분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여러 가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어떤 스킬을 배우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제 중요한 일이고, 저는 인터넷에서 성공학을 파시는 분들이 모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처음부터 속이고 뭔가를 했다거나 그거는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이런 거죠. 개개인의 능력 차이라는 게 사실은 있기는 있어요. 제가 노력을 굉장히 강조를 하긴 합니다만 어느 정도 분야에 따른 재능도 있습니다. 제가 향후에 찍어보고 싶은 게 재능과 노력에 대한 콘텐츠예요. 재능이 더 중요하냐, 노력이 더 중요하냐. 근데 이 재능과 노력은 사실 둘 다 당연히 중요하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노력을 하는 것도, 그리고 의지력이나 이런 것도 이제 재능의 영역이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생각에 대해서는 제가 반대하는 부분이 있기는 있는데, 어쨌든 제가 사실 지금까지 고민하고 여러 가지 책이나 연구를 보면서 느꼈던 부분은 의지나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소모성 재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어떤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고 어떤 분야가 자기의 강점이 있는 분야는 있는 거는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돈 버는 방법은 제가 잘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제가 절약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드리죠. 소비를 절제하라고. 그게 이거는 공통적으로 대부분의 사람, 거의 모든 사람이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말씀드리는 거고, 어떤 돈을 버는 방법이나 돈을 어떤 특정 스킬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방법 같은 거, 이런 거는 사람마다 너무나 달라서 재능이나 이런 부분이 달라서 개별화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사실 영상에서 저는 주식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주식으로 모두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성공할 수 없고, 실제로 워렌 버핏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그냥 인덱스 펀드에 집어넣어라. 이게 왜 그러냐면 주식 투자라는 기본 개념 자체가 대중이 흘러가는 방향과 역방향으로 사고할 수 있어야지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조금 더 그래서 보수적인 투자로 보통 주변에서도 저희 어른들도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부동산 투자를 하라. 이거는 내가 적어도 살 집이라도 마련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통 권하는 거잖아요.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 각자의 개별성이 있고 또 가지고 있는 능력치나, 제가 저번 자영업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반적 지능이 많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학습 지능도 필요하지만 사회적 지능이나 영업을 할 수 있는 어떤 능력, 의사소통 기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예를 들면 유튜브로 치면 썸네일 같은 걸 만드는 기술이죠. 이런 기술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눈에 꽂히는 카피라이팅, 이 카피라이팅도 지금 마케팅의 핵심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카피라이팅 자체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조던 피터슨 교수 영상을 가끔 보면서 제일 와닿았던 내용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이게 참 슬픈 얘기기는 한데 지능별로 약간 할 수 있는 직업군을 조사한 결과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변호사도 높은 IQ를 가져야지 할 수 있다라는 내용도 있지만 카피라이터도 고지능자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은 있어요. 저는 그래도 좀 공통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내가 최저시급을 받으면서 열심히 일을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소비를 절제하는 거 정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의지나 노력으로 좀 가능하지 않나, 또는 환경 세팅으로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사실 얼굴 공개를 위해서 따로 컨텐츠를 준비하지는 않았는데 이제 향후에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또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